내 차! 와, 내 차다. 아,
Like a video game.
네, 집으로 가겠습니다. 나만의 차, 내 차, 내 차를 요한이가 시승 중. 뭔가 차 후기를 좀 얘기해줘야 되지 않을까? 이 차는 좀 브레이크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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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요. 브레이크가 엄청 무겁고 뭐가 또 다르지? 잘 나가. 엄청 잘 나가요. 후진할 때도 잘 나가고 아직 느끼는 바가 별로 없어. 왜냐면은 30분밖에 안 타봤거든. <laughs> 제가 며칠 타보고 다시 알려드릴게요. 번호판을 원하는 걸로 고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DMV 홈페이지 사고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이게 랜덤인 거, 이게 custom인 거. 이게 차. 그래서 나는 쵸비, 초 하고 띄어쓰기. 다. 이거 다 제가 알아봐서 했는데 진짜 열심히 알아봤거든요. 진짜 열심히 알아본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저기 여기저기 비교를 해서 열심히 알아봤습니다.
안녕. 일주일 동안 타보고 돌아왔어요. 일주일 동안 이 차를 탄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이 차가 진짜 잘 나가요. 잘 나가. 엄청 잘 나가요. 제가 차에 이제 이것저것 아이템들을 추가했어요. 보여드릴게요. 후추 스프레이를 키링으로 준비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의 안전을 위하여. 그리고 선글라스도 바꿨어요. 되게 바꾸고 싶었거든요. 원래 선글라스가 뭐였냐면 원래 이거였어요. 되게 예쁘긴 하거든요. 이 옆에가 이렇게 가죽이에요. 잡아줘. 진짜 예쁘죠? 진짜 예쁜데 너무 무거워서 코에 자국도 나고 되게 바꾸고 싶었어요. 바꾸고 싶었는데 이번에 완벽한 선글라스를 찾았답니다. 진짜 예쁘죠? 그래서 너무 예뻐! 예쁘죠? 머리 잘랐어요. 인스타에서 바리깡으로 이렇게 머리 자르는 동영상 보고 부러워서 해봤는데 너무 많이 잘라서 지금 약간 거지존이긴 한데 머리는 자라니까 괜찮아요.